<laughs> 백은영씨.
응. 응. 백은옥 씨.
백은영.
백은영.
어, 이 사람 미국 살거든?
어.
한국 오면은 우리 봉화, 요 놀러 오라 그래.
네 집도 와야지 뭐.
그러니까 하니까.
어?
한국 오면 영호이하고 요 놀러 오서 그래봐.
어. 백은영 씨.
어.
한국에 오시거들랑 우리 영호이하고 한번 놀러 와요.
어.
꼭 한번 오요.
그건 뭐 해줄 건데?
어? 해주는 거는 뭐 해달라고 하면 해주지 뭐.
어?
해달라고 하면 미국에서 뭐
해달라는 거 뭐 해줘? 햄버거 만들어 달라고 해줄 거야?
햄버거 사주지 뭐 할 줄.
<laughs> 할 줄 몰라?
어. 안 해봤어.
어? 스테이크는?
스테이크는 뭐 이름도 모르고.
뭔지도 몰라?
어, 몰라.
어. 그건 뭐 해줄 것도 없다마는.
아는 거네. 아, 밥이나 해주고 뭐 떡이나 해주고.
어, 어. 쑥떡, 쑥떡.
어, 쑥떡도 주고.
하고, 아, 두부 만들어줍니다. 순두부. 두부는 만들어내잖아.
어.
어?
그래.
순두부 만들어주고.
미국 가자.
도토리묵은?
도토리 묵 하면 되지 뭐.
어, 도토리묵하고 또 뭐 있지, 엄마가?
그렇지.
어?
쑥떡하고 도토리하고.
어. 해준다 약속했대?
어?
해준다 약속했대?
어.
어, 알았어.